When I wake up, wake up, wake up, what do you there? Is this even real? Only thing that can
공원호작가의 장편소설 신의 낙엽 제1부 세 번째입니다. 3. 저녁을 먹고 나서 상을 물리고 한참을 있으려니까 이 여사가 옥순이를 달고 들어왔다. 식사는 잘 하셨어요? 네, 덕분에. 제가 도와드려야 할 것 같아서 따라 들어왔어요. 잘하셨습니다. 아직도 옥순이는 싫으세요? 아니요. 얼굴을 볼 뿐이니까요. 우리는 곧바로 얼굴 더듬기로 들어갔다. 이 여사는 옥순이를 방바닥에 눕히고 내 손을 끌어다가 옥순이의 얼굴 위에 놓아주었다. 나는 이 여사의 스케치를 되새기며 열심히 옥순이의 얼굴을 더듬었다. 그러나 아무리 열심히 더듬어 보아도 옥순이의 얼굴은 완전한 얼굴로 부각되어 오지 않았다. 그토록 아름답다는 얼굴이건만 그 얼굴에서는 손톱만큼의 아름다움도 만질 수 없었다. 제가 도와드릴게요. 더듬기를 그만두고 손을 내려놓고 있는데 이 여사가 내 손을 붙잡았다. 우리는 함께 옥순이의 얼굴을 더듬기 시작했다. 이렇게 갸름한 얼굴이에요. 이렇게 커다란 두 눈이고요. 그리고는 무엇입니까? 그리고는 코를 봐야겠죠? 호수처럼 깊고 맑은 눈동자와 청순한 눈빛도 보여주십시오. 잠자는 미인이라고 생각하세요. 잠들면 눈동자도 눈빛도 보이지 않지요. 잠자는 미인? 아, 좋아요. 숲속에 잠자는 미인. 나는 정신나간 사람처럼 중얼거렸고 이 여사는 성지순례자의 충실한 안내원처럼 사뭇 진지하고 신중했다. 여기 이 코가 오뚝한 코, 이 입이 자그마한 입, 이 입술이 바로 풀잎처럼 야들한 입술이죠. 착한 모습은 어디 있고 개성이 뚜렷한 얼굴은 어디 있습니까? 그것도 잠들었습니까? 그것도 잠이 들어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나는 이 여사의 손을 뿌리쳐버리고 나 혼자 다시 한번 찬찬히 옥순이의 얼굴을 더듬어 보았다. 잠자는 미인이여, 잠을 깨라. 그대 눈빛은 왜 소리가 나지 않는가? 그대 깊고 맑은 눈동자에서는 왜 그윽한 향기가 풍겨나오지 않는가? 나는 중얼거리며 더듬다 못해 옥순이의 얼굴을 쥐어뜯고 있었다. 옥순이의 얼굴이 끈끈한 액체에 젖어들고 있었고 이 여사가 그 얼굴을 손수건으로 연신 닦아내고 있었다. 땀인가 눈물인가 아니면 저 골고다의 언덕을 적신 피인가. 그대 아름다운 얼굴이여, 아름다움을 보여주지 못하겠거든 차라리 한 잔의 진한 포도주로 변신하라. 나는 그대의 진한 포도주를 마심으로써 이 괴로움과 이 삭막함을 잊을 수 있으리.
이제 그만! 이 여사가 옥순이 얼굴에서 내 손을 뜯어내었다. 그러자 해방을 맞은 옥순이는 튕기듯이 밖으로 뛰쳐나갔고 나는 그 자리에서 뒤로 벌렁 누워버렸다. 나는 한동안 죽은 듯이 누워있었다. 그렇게 누워있는 내 곁으로 이 여사가 다가앉았다. 얼굴은 없다고 생각하세요. 눈으로 보는 것과 같은 그런 얼굴은 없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미인은 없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미인이 있다고 했습니까? 네, 제가 잘못했어요. 미인은 없어요. 미인은 이 세상에서 사라지고 없어요. 아니요, 미인은 있습니다. 나는 아직까지 그 미인을 만나지 못했을 뿐입니다. 아니, 만났지만 얼굴을 보지 못했을 뿐입니다. 나는 후닥닥 몸을 일으켰다. 이 여사님, 이 여사님의 얼굴을 좀 보여주십시오. 이 여사님이야말로 미인일 것입니다. 이 여사님이야말로 제게 보여줄 아름다운 얼굴을 가지고 계실 것입니다. 나는 무작정 달겨들어 이 여사의 얼굴을 더듬었다. 그러나 이 여사의 얼굴이라고 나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특별한 얼굴일 리는 없었다. 나는 손을 놓고 이 여사의 무릎에 엎드려 소리 없이 울고 있었다. 이 여사가 울고 있는 내 어깨를 조용히 잡아 흔들고 있었다. 잃어버린 것은 영원히 잃어버린 것이에요. 남은 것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하세요. 잃어버린 것보다는 남은 것이 더 많잖아요. 아닙니다. 영원히 잃어버리고 살 수는 없습니다. 되찾아야 합니다. 잃어버린 것을 되찾아야 합니다. 나는 몸을 일으켜 다시 한번 이 여사에게 달겨들었다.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얼굴을! 그때 나는 이미 내 정신이 아니었다. 나는 미쳐 있었는지도 몰랐다. 손으로 만질 수 없다면, 아, 귀로 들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나는 귀를 이 여사의 얼굴에 갖다 대어 보았다. 아무런 감동도 들려오지 않았다. 코로 맡을 수는 있을 것입니다. 코를 이 여사의 얼굴에 들이박아 보았다. 역시 감동은 풍겨오지 않았다. 얼굴과 얼굴, 볼과 볼을 마구 비벼보았다. 여전히 얼굴로서의 환한 감동은 감각되어 오지 않았다. 아, 그렇다면 입맛으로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나는 이 여사의 얼굴을 핥다가는 빨고 빨다가는 핥았다. 이마를 핥고 눈을 빨고 코를 핥았다. 야들한 입술은, 아, 야들한 입술은. 나는 내 입술로 이 여사의 입술을 더듬었다. 철썩철썩 맵고도 매몰찬 손이 내 뺨을 후려치고 있었다. 견디다 못한 이 여사가 후려치고 있는 것이었다. 좋습니다. 때려도 좋고 죽여도 좋습니다. 나는 더욱 맹렬히 달겨들었고 더 이상 감당할 수 없게 된 이 여사는 나를 떠밀어버리고 그대로 밖으로 달아났다. 이 여사를 놓친 나는 방바닥에 쓰러진 채 뒹굴다가 잠이 들었다.
얼마를 잤을까? 누군가가 내 옆에 잠자리를 펴고 맨바닥에 쓰러져 자는 나를 그 위로 끌어올리고 있었다. 이 여사려니 생각하고 나는 끄는 대로 펴놓은 잠자리 위에 가서 다시 쓰러졌다. 이불이 쓰러지는 나를 덮어주었고 나는 그대로 다시 잠이 들었다. 그리고 나서 또 얼마를 더 잤는지 알 수 없었다. 이불을 걷어차며 돌아눕는데 뭉클하는 무엇이 내 품 안으로 미끄러져 들어왔다. 몽롱한 의식 속에서도 그것은 실오리 하나 걸치지 않은 여인의 나신임을 직감할 수 있었다. 나는 놀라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앉았다. 누구냐? 내 음성은 잔뜩 긴장으로 떨리고 있었다. 사람이냐 귀신이냐? 피로 끝에 도깨비에게 홀리고 있는 것이나 아닐까 하고 다시 한번 옆자리를 만져보았다. 여전히 뭉클하는 것은 여인의 나신임에 틀림이 없었다. 여인은 누운 채로 이불을 끌어당겨 하반신을 가리고 두 팔로 내 한쪽 팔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었다. 여인의 두 팔은 무수히 떨리고 있었고 그 떨림은 무엇인가를 간절히 애원하고 있었다. 그러나 여인은 말을 하지 않았다. 누군지 말을 해라. 도둑이냐 창녀냐 목소리를 내라. 나는 여인의 팔을 뿌리치며 소리쳤다. 말을 하지 않으면 죽인다고 위협까지 했다. 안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여인이 내 가슴팍에 대고 손가락으로 글씨를 쓴다. 옥순이, 벙어리 옥순이. 순간 내 혈관에서는 피가 거꾸로 흘렀다. 더러운 계집. 나는 누워있는 옥순이의 머리채를 한 손으로 낚아채고 다른 한 손으로 옥순이의 뺨을 사정없이 후려쳤다. 옥순이는 모진 데가 있었다. 옥순이는 한마디 신음도 비명도 지르지 않았고 고통의 몸부림도 치지 않았으며 내 손이 퍼붓는 분노의 불길 앞에 얼굴을 내맡긴 채 꼼짝도 하지 않고 있었다. 그것을 보는 나는 더욱 화가 났다. 병신은 모질게 살라는 법이 있나? 어디 얼마나 견디나 보자. 옥순이의 머리채를 놓고 두 주먹으로 옥순이의 안면을 강타하기 시작했다. 모진 옥순이로서도 더는 견딜 수 없었는지 옆방 벽을 탕탕 두들겨 구원을 요청했다. 잠깐만! 이 여사가 달려왔다. 잘못은 제게 있어요. 절 대신 때려주세요. 이 여사는 필사적으로 매달리며 자신의 얼굴을 옥순이의 얼굴 대신 내 주먹 앞에 디밀어 놓고 있었다. 내 주먹에서는 그만 힘이 빠지고 말았다. 옥순이의 얼굴도 이 여사의 얼굴도 더는 때려줄 수 없었다. 나와 이 여사는 자리에 앉아 있었고 옥순이는 일어나서 옷을 주워 입느라고 부스럭거리기도 하고 펄럭거리기도 하고 있었다. 어머나, 저걸 어째? 이 여사가 옷을 주워 입고 있는 옥순이를 올려다보며 소리쳤다. 얼굴이 온통 피투성이지 뭐예요? 얼굴이 피투성이라고요? 나는 비로소 내가 너무했음을 알 수 있었다. 조용히 내어쫓고 잠을 잤어도 되었을 텐데 왜 그토록 격분을 해야 했었는지 나로서도 나 자신을 이해할 수 없었다.
피가 많이 났습니까? 염려가 되어 물어보았다. 네, 좀. 병원에 좀 데리고 가시죠. 내가 데리고 갈 수만 있다면 그러겠지만 데리고 갈 수 없기에 이 여사에게 사정을 해보았다. 병원비는 주시겠어요? 이 여사는 내가 속을 태우고 있는 양이 재미있다고 소리 없이 웃으며 한편으로는 힐책도 잊지 않고 했다. 선생님이 좋아서 그랬을 뿐인데 그렇게 때려주는 법이 어디 있어요? 좋으면 좋았지 꼭 그래야 합니까? 아무튼 사과를 하세요. 옥순이는 선생님을 얼마나 좋아하고 있는지 몰라요. 좋아하는 사람에게 그럴 수는 없잖아요. 사과를 해도 듣지 못할 텐데요. 글씨를 쓰면 되지요. 선생님은 글씨를 쓸 수 있을 테니까요. 그보다도 병원부터 다녀와야죠. 그럴 필요는 없겠어요. 코피가 터져 번졌을 뿐이니까요. 옥순이가 밖으로 나가더니 세수를 하고 들어왔다. 그 사이에 화장까지 새로 했는지 꽃향내를 아련하게 풍기고 있는 옥순이었다. 이 여사는 기어이 옥순이의 손을 끌어다가 내 손바닥 위에 놓아주었다. 사과의 말을 글씨로 쓰라는 것이었다. 미안합니다. 제가 너무 지나쳤습니다. 내가 글씨를 썼다. 이번에는 옥순이가 내 손바닥에 대고 글씨를 쓴다. 선생님의 아내가 되는 여자는 좋겠어요. 선생님은 바람을 피우지 않으실 테니까요. 나는 웃지 않을 수 없었다. 속에는 구렁이가 들어앉아 있어도 모르는구나 싶어서였다. 암, 좋고 말고. 옆에서 필담을 지켜보고 있던 이 여사가 뒤늦게서야 맞장구를 쳤다. 좋아서 좋다는 건지 좋지 않아서 좋다는 건지 알 수 없는 맞장구였다. 이 여사는 목이나 축이자며 맥주를 시켰고 잠시 후에 맥주가 왔다. 옥순이가 이 여사 잔과 내 잔에 맥주를 따랐다. 옥순 씨도 한 잔 하셔야죠. 내가 옥순이 생각을 해주었더니 옥순이 잔에는 나보고 따르라며 이 여사가 맥주병을 내 손에 쥐어주었으므로 내가 맥주병을 쳐들었다. 옥순이가 그 병에 자기 잔을 갖다 대었고 나는 병을 기울였다. 잔이 차자 옥순이가 잔을 쳐들었고 나는 병을 일으켜 세웠다. 이렇게 해서 찬 잔을 우리는 비우고 또 채웠다. 여러 가지로 신경 쓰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처음으로 이 여사에게 말로나마 인사를 차렸다. 우리는 처지가 같으니까요. 농아인의 아내면 농아인이죠. 농아인이나 맹인이나 장애인이기는 마찬가지가 아니겠어요? 제가 어떻게 못 본 척 할 수 있겠어요? 낮부터 궁금했던 이야기가 있었다. 실례가 안 된다면 이 여사님의 결혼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만. 실례될 거야 없지만 무슨 도움이 되려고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긴 선생님을 뵈니 옛날 일이 생각나는군요.
이 여사는 맥주 한 잔을 쭉 들이키고 나서 이야기를 시작했다. 제가 그 일을 처음 만난 것은 대학교 3학년 때였어요. 저는 친구들과 함께 미술 전시회를 갔다가 거기서 이상한 그림 한 폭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달빛 아래 서 있는 나무를 그린 그림이었는데 나무의 잎들이 보통 나뭇잎 같지 않고 모두 사람의 귀 모양을 하고 있는 그림이었어요. 달빛이 그 귀 속으로 스며들고 있었어요. 달빛을 받아들인 나무의 귀들은 그 어떤 영혼의 소리에 감화된 듯 한결같이 의미 있는 표정들을 짓고 있었고요. 참으로 감동적인 명화가 아닐 수 없었어요. 저는 그림에 감탄한 나머지 그 그림을 그린 화가를 찾아가서 만났어요. 그런데 만나고 보니 그 화가는 귀도 못 듣고 말도 못하는 농아인 화가지 뭐예요. 그 농아인 화가가 제 남편이 된 거예요. 농아인 화가인 줄도 모르고 기대를 걸고 화실을 찾았던 저는 화가가 농아인이라는 사실에 실망이 되어 말을 잃고 서 있는데 농아인 화가가 웃으면서 저를 향해 앉아보라고 손짓을 했어요. 저는 앉고 싶지 않았지만 그대로 돌아서 나오기도 못해서 그가 손짓하는 대로 그의 앞에 가서 앉았어요. 그는 앞에 앉은 저를 한참이나 마주 바라보고 있다가 이윽고 붓을 들더니 화폭에 제 얼굴을 담기 시작하는 것이었어요. 저는 제 영혼이 농아인 화가에 의해 도둑질이라도 당하고 있는 것 같아 그림을 그리지 못하게 소리를 질렀지만 귀를 듣지 못하는 농아인 화가는 제가 지르는 소리도 못 듣고 계속 그림을 그렸어요. 잠시 후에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화가는 만족스러운 듯이 웃으며 그 그림을 제게 주었어요. 저는 받고 싶지 않았지만 받아가지고 오지 않으면 제 얼굴이 화실에 그대로 남아있게 될는지 모르므로 마지못해 받았어요. 그림을 받아가지고 집으로 돌아온 저는 그림을 제 방에 걸어놓고 바라보았어요. 무척 잘 그린 그림이었어요. 집안 식구들도 그림을 보고는 한결같이 잘 그린 그림이라고 칭찬들을 아끼지 않았어요. 모두들 제 모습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다고들 했어요. 그제서야 저는 그림을 받아가지고 오기를 잘했다고 흡족해했어요. 그리고 그날부터 저는 틈만 있으면 그 그림을 쳐다보곤 했어요. 책을 보다가도 쳐다보고 밥을 먹다가도 쳐다보고 잠을 자다가도 쳐다보았어요. 그런데 참으로 이상한 일이지 뭐예요. 그림 속의 얼굴은 날이 갈수록 그 모습이 변해가더니 마침내는 보기 흉한 악마의 모습으로 변해버리고 마는 거예요. 제가는 그래도 얼굴에 대해서만은 자신을 가지고 있던 저였어요. 어딜 가나 미인이라는 말을 듣곤 하던 저였어요. 그런 저의 얼굴이 악마의 얼굴이라니. 제 모습을 그대로 옮겨놓은 것 같은 얼굴이 악마의 얼굴이라니. 저는 분해서 견딜 수 없었어요. 저는 농아인 화가를 찾아가서 그림을 다시 그려달라고 했어요. 천사의 얼굴로 그려달라고 했어요. 농아인 화가가 제 앞에 글씨를 써보였어요. 천사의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그러면 천사의 얼굴을 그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천사의 모습을 지어 보이며 그의 화폭 앞에 가서 앉았어요. 그러나 그가 그려낸 얼굴은 이번에도 어김이 없는 악마의 얼굴이었어요. 저는 욕이라도 해주고 돌아설까 하다가 마음을 고쳐먹었어요. 화가가 저의 얼굴을 천사의 얼굴로 그려줄 때까지 그의 화폭 앞에 앉아있기로 말이에요. 그렇게 결심하고 매일 농아인 화가의 화실을 찾아갔어요. 화가도 제 성의를 보아서인지 열심히 그림을 그려주었어요. 그러나 그림에는 좀처럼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어요. 몇 달이 그냥 지나갔어요. 그림에는 변화가 나타나지 않았지만 제게는 한 가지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그 농아인 화가를 사랑하게 된 것이었어요. 저는 이제 그림이 목적이 아니고 농아인 화가를 만나는 것이 목적이 되었어요. 그 농아인 화가가 보고 싶어 매일 그의 화실을 찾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나 필담으로 간단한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있을 뿐 말이 통하지 않는 우리는 더욱더 열심히 그림에만 매달려 있게 되었어요. 그렇게 몇 달이 또 지나갔어요. 드디어 그림에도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악마의 얼굴이 날마다 조금씩 천사의 얼굴로 변해갔던 거예요. 저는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화가가 완전한 천사의 얼굴을 그려냈을 때는 감격한 나머지 저는 막 울어버리고 말았어요. 화가는 이제 악마의 얼굴을 그리라고 해도 그리지 못했어요. 화가는 날마다 천사의 얼굴만을 그려냈어요. 제가 언제나 천사의 얼굴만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저는 지루한 줄 모르고 화폭 앞에 앉아 있었고 화가는 신들린 사람처럼 그림을 그려냈어요. 우리는 이제 말이 통하지 않는 데 대한 불편도 느끼지 않게 되었어요. 저는 표정으로 눈빛으로 천사의 속삭임을 화가에게 전했고 화가는 붓으로 그림으로 천사의 속삭임에 화답했으니까요. 그리하여 마침내는 화가도 제 마음을 알게 되었고 저를 사랑하게 되었어요. 우리는 행복했어요. 행복한 가운데 또 몇 달이 지나갔어요. 그림에 다시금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반갑지 않은 변화였어요. 그림은 어지러워지고 천사의 얼굴은 생기를 잃어갔던 거예요. 저는 원인이 뭘까 하고 주변을 점검해 보았지만 제 주변에서는 아무런 문제도 발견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그날도 저는 화폭 앞에 앉아 있었고 화가는 화폭에 제 얼굴을 담고 있었어요. 거기서 저는 화가의 시선이 제 얼굴에 있지 않고 제 몸의 다른 곳에 가 있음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화가는 시선을 엉뚱한 곳에 보내놓고 손으로만 얼굴을 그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 그림이 제대로 될 리 있었겠어요? 그림에 반갑지 않은 변화가 나타난 것은 바로 그 때문이었던 거예요. 저는 얼마나 부끄러웠는지 몰라요. 하지만 저는 용기를 내었어요. 저는 기꺼이 화가에게 제 몸을 허락했어요.
그림은 다시 살아났고 천사의 얼굴은 생기를 되찾게 되었어요. 그러나 그것도 잠시. 그림은 또다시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그림에는 짙은 우수가 깃들이기 시작했던 거예요. 저는 또 그 이유를 알아내었어요. 저는 농아인 화가와 결혼을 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그림은 다시 밝아졌어요. 그리고 그 이후로 그이의 그림은 변하지 않았어요. 이제 그이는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천사의 얼굴, 살아서 속삭이는 천사의 얼굴, 밝고 환한 천사의 얼굴을 저의 얼굴, 곧 당신 아내의 얼굴이라고 그려내고 있죠. 이야기를 끝낸 이 여사는 맥주로 목을 축이고 있었다. 부럽습니다. 내가 말했다. 부럽다니요? 이 여사가 잔을 내려놓으며 대꾸했다. 저도 그림을 그리고 싶습니다. 저도 그림을 그려서 사랑을 성취해보고 싶습니다. 농아인 화가가 그림을 그려서 이 여사를 행복하게 해주었듯이 나도 그림을 그려서 정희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었다. 내가 그린 그림을 본다면 정희는 틀림없이 행복해할 것이었다. 우리는 우리에게 남은 것으로 사랑했어요. 선생님은 선생님에게 남은 것으로 사랑하세요. 저에게 남은 것이 무엇이 있다고 남은 것으로 사랑하란 말입니까? 말이 남아있고 목소리가 남아있잖아요. 다정한 말, 부드러운 목소리로 사랑할 수 없다면 무엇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요? 다정한 말과 부드러운 목소리? 나는 혼자 입속으로 뇌어보고 있었다. 아, 아니죠. 그런 게 아니죠. 이 여사의 말은 계속되고 있었다. 얼굴과 눈빛, 다정한 말과 부드러운 목소리, 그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린다고 해도 우리는 사랑할 수 있지요. 우리에겐 최후 순간까지 남을 뜨거운 가슴이 있으니까요. 그 가슴 하나면 족하지요. 그 가슴 하나면 우리는 사랑할 수 있지요. 뜨거운 가슴 하나로 사랑하도록 하세요. 확실해진 것이 있었다. 이 여사는 자신의 결혼에 대해 지극히 만족스럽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었다. 농아인을 남편으로 맞은 그녀가 가엾다고 생각한 내 생각이 부끄럽지 않을 수 없었다. 정희도 이 여사와 같을 수 있을까? 이 여사가 얼굴과 눈빛만으로 사랑할 수 있었듯이 정희도 다정한 말과 부드러운 목소리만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 아니, 뜨거운 가슴 하나만으로 사랑할 수 있을까? 나는 연거푸 맥주잔을 비우고 있었다. 이젠 주무셔야 하지 않겠어요? 이 여사가 말했다. 잠을 설쳤잖아요. 옥순이도 졸리는가 봐요. 졸리면 가서 자라고 하십시오. 옥순 씨 졸리는 것과 제가 자는 것과 무슨 상관이 있다고 그러십니까? 이 여사의 속셈이 엿보였으므로 나는 기분이 언짢아져서 볼멘 소리를 했다.
잠자리를 같이 할 사람인데 왜 상관이 없겠어요? 뭐라고요? 나는 앞에 놓인 맥주잔을 번쩍 쳐들었다. 왜요? 여자가 싫으세요? 이 여사의 목소리가 갑자기 냉랭해졌다. 싫습니다. 금욕주의자시군요. 그 말에는 조소가 가득히 담겨 있었다. 나는 아무 대꾸도 못하고 쳐들었던 맥주잔을 힘없이 내려놓았다. 좀 솔직해 보세요. 생각이 있어서 뒷골목을 찾아오신 게 아닌가요? 욕망의 불을 끄기 위해 뒷골목을 찾아오신 게 아니냐고요. 이 여사의 목소리는 칼을 휘두르듯 날카로웠다. 나는 숨이 막혀 아무 말도 못하고 앉아 있었다. 이 여사는 속아준 것이 아니라 속아주는 척을 했을 뿐인 모양이었다. 남의 속을 자기 손바닥 들여다보듯이 환히 들여다보고 있지 않은가. 그런 줄도 모르고 요리조리 돌려대며 거짓말을 하느라고 얼마나 진땀을 뺐던가. 나라는 사람이 어리석고 답답하기 짝이 없는 사람같이만 느껴졌다. 그건 그렇다 치고 남의 속을 환히 들여다보고 있다면 이 여사는 왜 나를 야단치지 않았을까? 야단치기는커녕 여관까지 데리고 와서 지금은 옥순이까지 붙여주려 하고 있지 않은가. 거기서 나는 다시 숨통이 트였다. 이 여사님은 천사가 아니라 뒷골목 포주에 지나지 않는군요. 뒷골목 포주? 이 여사는 크게 한바탕 웃고 나서 좋아요. 선생님이 오입장이라면 저도 뒷골목 포주가 되어드리죠. 그러니 아무 말씀 마시고 옥순이와 같이 주무시도록 하세요. 그렇더라도 옥순이는 싫습니다. 왜 싫으세요? 벙어리를 좋다는 남자도 있습니까? 나는 큰 소리로 대들기 시작했다. 내 속셈이 백일하에 드러난 이상 기죽고 있는 편보다는 큰 소리를 치는 편이 내 입장을 살려주게 될 것 같았기 때문이었다. 아무도 좋아하지 않는 벙어리를 왜 저한테 떠넘긴단 말입니까? 너는 장님이니까 벙어리나 차지하고 나가 떨어져라 그런 말 아닙니까? 그런 대우가 나는 싫다는 겁니다. 나는 돈을 주고 여자를 사겠다는 겁니다. 내 돈은 장님이 아닙니다. 내가 벙어리를 사야 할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아주 당당하시군요. 말씀이 너무 지나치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당당해서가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날개 부러진 새와 다리 부러진 새를 한데 묶어놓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날지도 못하고 뛰지도 못하지 않겠습니까? 왜 하필이면 벙어리와 장님을 한데 묶어놓으려 한단 말입니까? 장난이 너무 지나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평생을 벙어리와 같이 살라는 게 아니에요. 오늘 하룻밤이에요. 오늘 하룻밤이라도 벙어리는 싫습니다. 벙어리 아닌 다른 아가씨면 되겠어요? 나는 대답을 하지 못했다. 옥순이 이전에도 이미 많은 여인들을 그냥 내보냈기 때문이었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얼굴을 보여주지 못하는 한 다른 누가 들어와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아무리 마찬가지라고요. 말이라도 통하면 안 통하는 것보다는 낫겠지요. 마음까지 통하면 더욱 좋겠군요. 이 여사는 옥순이와 한참 동안 손짓을 주고받고 나더니 다시 나를 돌아보며 말했다. 선생님은 아무래도 애인이나 찾아가는 수밖에 없겠어요. 애인이나 찾아가라고요? 애인이 누군데? 애인을 찾아가서 어쩌란 말인가? 황공하옵실 말씀.
나는 조용히 흥분을 가라앉히고 말했다. 찾아갈 애인이 있어야 찾아가지요. 있어도 보통 있을 것 같지 않은데요. 열렬히 아주 뜨겁게 사랑하는 애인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없습니다. 내게 어떻게 그런 애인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지 말고 애인을 찾아가세요. 제가 모셔다 드릴까요? 애인이 살고 있는 곳이 어디죠? 아니, 애인을 이리로 모셔올까요? 모셔오라고 하면 당장이라도 가서 모셔올게요. 그만두십시오. 네, 그래요. 찾아가세요. 애인 쪽에서도 지금쯤 잠을 못 이루고 선생님이 찾아오시기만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그 가슴은 부풀고 그 허리는 꼬이고 그 하반신은 몸살을 앓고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음기는 잠옷을 적시고 색향은 방안을 진동시키고 있는지도 모르잖아요. 그 방문을 노크하고 싶지 않으세요? 그 잠옷을 찢어발기고 싶지 않으세요? 그 뭉클한 가슴에 손을 대고 싶지 않으세요? 그 가는 허리를 으스러지도록 끌어안아 보고 싶지 않으세요? 그 몸살을 앓고 있는 하반신을 요절이 나도록 찍어 누르고 싶지 않으세요? 그만! 그만! 나는 최면술에 걸린 사람처럼 몸을 부들부들 떨며 소리쳤다. 내 애인에겐 그런 것이 없소. 내 애인에겐 가슴도 허리도 하반신도 없소. 내 애인에겐 육체가 없단 말이오. 알겠어요. 그러니까 애인에겐 육체가 없기 때문에 애인의 육체를 대신해줄 육체를 찾아 나선 것이로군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옥순이로서도 충분하겠군요. 벙어리에게도 육체는 있으니까요. 네, 충분합니다. 생각과는 상관없이 나는 그렇게 말하고 말았다. 생각 잘하셨어요. 이 여사가 얼른 내 손을 잡고 흔들었다. 생각 잘한 것이 아닙니다. 나는 정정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이 여사의 손을 뿌리쳤다. 이 남자 뭐가 이래? 이 여사가 빽 소리를 질렀다. 나는 하려던 말을 목구멍 안으로 삼키고 말았다. 샤워하고 기다리세요. 옥순이도 다시 한번 다독거려서 들여보낼 테니까요. 그것은 명령이었다. 이 여사는 그 명령 한마디를 남기고 빈 병과 빈 잔을 거두어 가지고 옥순이에게 들리고 방을 나가버렸다.
When I wake up, wake up, wake up, but do there. Is this even real? Only thing that kept my heart beating. Don't wanna miss a thing, so stay wide awake. Only come out at night, but we're still looking for signs. When I wake up, oh, I can't help but to wonder.